Jeg vil gerne snakke med dig.
Ja.
Jeg har to spillere i Sydkorea.
Ja.
Jeg vil gerne sende video og profil.
Ja, det må du meget gerne.
Ja. 와, 진짜 대박입니다. 진짜 저 기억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너 더 이상 플레이 안 하냐고, 너 뭐 어디서 플레이하냐고. 지금 저번 이제 마지막에 뛴 팀이 3부 리그인데 아, 쉽지 않다고 하니까 아 그래 쉽지 않지 말하면서 저도 뛰고 싶다고 <laughs> 말하고 싶었거든요. 아, 근데 그러면 너무 퇴색되니까 솔직히 말해서 저를 좋게 기억하고 계신 거예요, 어떻게 됐든 간에. 아, 그래서 일단 선수들 일단 영상 다 보내라고 일단 그 저를 기억하는 게 너무 막 기쁘네. 그게 한 5년 전이거든요. 그게 좀 잘했어요, 솔직히 말해서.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, 운이 안 좋았다고. 그러니까 실력이 비슷비슷하면 운이 진짜 많이 따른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일단 무조건 보내라고 연락처 주시면서. 여기 오베란 팀도 솔직히 말해서 좀 물어보고 싶긴 하거든요. 근데 여기 막 100년 넘고 이런 진짜 큰 팀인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선수들에게는 좀 엄청난 좋은 기회.